어? Bedrock이다. Bedrock 깨야지. Bedrock 깨야지. 룰루랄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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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룰루랄라. 이거 언제 깨지지? 언제 깨지냐 이거? 저기요? 왜 금이 안 갔어? 야, 이거 왜 여기, 이거 이렇게 안 깨져? <laughs> 얼른 깨지란 말이야. 아, 이게 야, 안 깨져? 아, 진짜 얼른 깨져. 아, 깨지란 말이야. 안 깨진다는 이 말이지요? 안 깨진다고? 그래, 안 깨지마. 그래, 안 깨지면 깨지마. 그래, 그래, 그래. 허참, 너가 이걸로 버틸 수가 있을 거 아니냐? 이 bedrock아? 일로와. 어? 너도 죽어야겠어. 하하하하. 너도, 개처럼 죽어야 돼, 어? 강아지처럼 말이야, 어? 황둥이처럼, 어? 놈 자식, 일로와. 하하하하. 그래. 야, 이 bedrock 녀석아! 죽어, 이 멍멍아! 됐어! Bedrock! 난 너를 이길 수 있어! 그래! 야! <laughs> 안 깨지잖아. 밑에도 bedrock 있잖아, 근데. 야, 깨지란 말이야! 야, 얼른 깨져! 야! 야, 깨져! 깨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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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깨져. 안 깨지니? 진짜. 깨져. 깨져. 이놈의 자식아, 깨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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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깨져. 깨지 마. 나 안 깰 거야. 황둥이는, 황둥이는 이걸 다 깰 수 있단 말이야. 황둥이는, 모든 걸 다 깰 수 있다고. 그래요, 여러분들. 황둥이는요, 이걸 다 깰 수 있습니다. 어떻게요? 바로 command block이죠. 여러분들, 바로요. 바로 이제 command block으로, 이제 마인크래프트 command block으로 이제 저런 bedrock을 쉽게 깰 수 있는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정말로 저 bedrock이 엄청 쉽게 깨질 거예요. 이 command block만 있으면요. 자, 그러면 한번 시작을 해볼까요? 그러면 let's go! 자, 여러분들, 그러면 한번 그 command block을 한번 꺼내보도록 하죠. 일단은 먼저 command block을 좀 꺼낼게요, <laughs> 여러분들. 자, 일단은 give, 그리고 QP, 그 다음에 command 는자 써주시고 block이라고 써주시면 되겠죠, 여러분들. 이게 이렇게 command block이 하나 꺼내졌습니다. 그 다음은 이제 여기다가 먼저 게임 rule을 해주신 다음에 game rule command block out PUT 써주시고 false라고 써주세요. 자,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이렇게 이제 해주시면 이제 그런 투명한 잡 영어들이 안 나올 거예요, 여러분들. 그쵸? 그리고 이제 무엇을 꺼내야 되나?
이 비교기 블럭과 redstone 블럭, 그리고 이 횃불이랑 이 redstone 횃불이랑 일반 블럭만 있으면 됩니다. 그냥 이 redstone 횃불을 설치할 수 있는 그냥 일반 블럭만 있으면 돼요, 여러분들. 자, 일단은 command 블럭을 하나 놓고 이제 여기다가 이 비교기 회로 놓으신 다음에 다시 command 블럭을 놔주시고, 그 다음은 이제 네, 이거 뭐냐, 이거 뭐라고 하지? 탐지기 블럭, 아닌데, 이거 그냥, repeater, repeater, repeater. 맞아요. 이 repeater를 놓으신 다음에, 이제 이 전나무 블럭을 놓으시고, 이 바라보고 있는 방향에다가 이 redstone 횃불 놓으신 다음에 이 command 블럭을 놔주시면 됩니다. 자, 이게 기본적인 이제 command 블럭의 형태입니다. 네, 바로 저걸 이제 깰 수 있는 command 블럭의 형태죠. 자, 그러면 한번 해볼게요. 이제 여기다가 슬래시 clear qp 다이아몬드 몬드 는자 이거 띄어쓰기 해주시고 PICKAXE 써주시고 0, 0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블럭 유형은 반복으로 써주시고 항상 사용 써주시면 됩니다. 지금 이게 보면요, 이렇게 불이 안 켜져 있잖아요. 제가 지금 이 다이아몬드 곡괭이를 안 들고 있어서 그래요. 이렇게 다이아몬드 곡괭이를 들고 있으면 이게 불이 켜집니다. 그리고 이걸 끄면요, 이걸 버리면 이게 꺼지겠죠. 없으니까 제 그 채팅창에. <laughs> 그 다음은 여기다가 원래는 효율성을 쓰려고 했는데 효율성을 쓰면 여러분들이 많이 힘들 것 같아서 이제 인챈트 그리고 QP 여기다가 unbreaking 5라고 써줄 거예요. 자, 이제 이것도 반복으로 써주시고, 이거는 이 redstone을 이제 그냥 redstone 필요로 써줍니다. 네, 됐습니다. 자, 이걸 다시 가지면, 이걸 꺼내야 되나? 아닌데? 아닌데? 맞아요. 그럼 여기다가 unbreaking이 이게 4가 안 되, 이거 5가 안 되네. 그러면 제가 이걸 써주세요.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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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Y. 이게 이 명령어는 이제 효율성이라는 명령어예요, 여러분들. 자, 그 다음은 이제 반복을 해주시면, 이거 다시 꺼내야겠다.
어? 어? 아, 여러분들 제가 잘못 썼네요. 여기다가 이거 인챈트 명령을 잘못 썼어요. 인챈트라고 써야 되는데 이게 이텐트라고 썼어요. 저 이제 이 n에 그 n을 빠졌거든요. 그래서 다시 써볼게요. enchant QP 그리고 unbreaking이라고 먼저 써줄게요. 쉽게 unbreaking 5라고 써주시면 됩니다. 자, 이제 이걸 이제 다시 버리고 이걸 먹으면 안 되네. 이걸 하면 이것도 안 되네. 아, 너무 커? 아, 그러면 이건 3으로 해야겠다. <laughs> 자, 이렇게 해주시면 이게 바로 그냥 견고함이 들어간 거고 돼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그냥 제가 여기다가 효율성을 쓰려면 이제 이 명령을 이 영어를 써주시면 돼요. E F F I C C I E N C Y 이렇게 써주시면 돼요. 그리고 5라고 써주시면 되겠죠. 그러면 이게 효율성 5가 됩니다. 오, 효율성 5에다가 견고함까지. 그런 다음에 이제 이 다음 명령어는 이제 이게 이 redstone이 꺼졌잖아요. 자, 여기다가 E X E C U T E 그리고 Q E 써주신 다음에 execute죠. type 그리고 는자 써주시고 아이템이라고 써주시면 됩니다. 아이템 써주신 다음에 이제 이걸 좀 넓게 봐야겠어. 여기다가 는자, 이거 물결 표시 써주시고 그 다음에 detect 써줍니다. detect라고 써주시고 물결 표시, 물결 표시, 여기다가 마이너스 1 써주신 다음에 물결 표시 써주시고 bedrock이라고 써주세요. Bedrock 써주시고 그 다음은 0 그리고 setBlock 그리고 이제 setBlock 물결 표시, 물결 표시 마이너스 1 써주신 다음에 다시 물결 표시 써주시고 여기다가 공기라고 써줍니다. 공기 써주시고 다시 0 써주시고 그리고 destroy라고 써주시면 돼요. 로이 써주시면 돼요. 됐다. 힘들어. 힘들어. 됐어요. 자, 이제 저는 이걸 깰 수 있습니다. 자, 이제 한번 깨볼게요. 이거를 이렇게 탁 해주시면, 어? 왜 안 되지?
제가 뭔가 잘못을 한 것 같아요. 잠시만요. EXEQ2 맞을 텐데 이걸 버리면, 아, 제가 지금 여기에, 아, 곡괭이가 또 있구나. 이게 곡괭이가 있으면 안 돼요, 여러분들. 잠시만요. 제가 그러면 클리어 명령어를 쓰고 여기다가 곡괭이를 하나 다시 소환을 할게요. 곡괭이는 딱 하나만 있어야 됩니다, 여러분들. 그러니까 그걸 참고를 해주시고 다시 한번 이 기반암을 한번 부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좀 아침으로 만들어주시고 타임 세트 0, 그리고 이 효율성이 들어간 이 곡괭이로 한번 부셔볼게요. 하나, 둘, 셋 하면 오! 부셔졌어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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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. 이제 설정에서 난이도를 잠시만, 난이도 평화로 꺼져봐. 됐어. 이제 게임 모드 S 됐다. <clears throat> 저는 이제 이 서바이벌 모드에서도 이 bedrock을 깰 수 있습니다. 아이템 형태로 해주시면 오! 깨진다. 오! 깨진다, 깨진다, 깨진다. 하나, 둘, 셋. 오! 오, 또 깨졌어. 오, 겁나 신기해. 야, 다 이 위에다가 놔두셔야 돼요, 여러분들. 자, 여기에다가 해주시면 오, 깨진다. 오, 오. 그럼 이거 연속적으로 깨지나? 그런 건 아닌가? 연속적으로? 아, 연속적으로 깨지는 건 아니네. 근데 진짜 잘 만들었다. <laughs> 자, 여러분들을 그러면 여기까지 바로 이 서바이벌 모드에서 바로 이 bedrock을요. 예, bedrock을 깰 수 있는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는데요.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로 감사드리겠죠. 여러분들도 한번 친구들한테 나 bedrock 깰 수 있다면서 한번 깨보세요. 그럼 친구가 엄청 놀랄 거예요. <laughs> 자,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. Goodbye, see you, bye!